뚜껑으로 보이는 환상점사. 사업 문, 마음 문, 금전 문, 모든 막힌 문. 뚜껑보살만의 비법으로 막힌 문 열어 대박 인생. 뚜껑보살은 막힌 곳 열어주는 국내 최고의 영점.
뚜껑보살을 애청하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뚜껑보살입니다. 저 이렇게 그동안에 영상도 많이 나왔고 뚜껑이란 자체에서 글쎄 저 뚜껑으로 뭘 봐? 그냥 그런데 뚜껑은 닫아야 또 쓸 수 있고 안 열으면 또 먹을 수 없잖아요. 그러듯이 그냥 돌아다니는 뚜껑이에요. 그걸로 저는 소독을 다 하고 또 기도 가서도 받고 꿈으로도 받고, 지금은 또 어느 분들은 저보고 그 뚜껑에서 뭐가 나와? 뭐를 써야지 써가지고 이게 하나하나 보여서 나오지? 그래서 제가 하루 종일 한번 써봤어요. 써서 붙여놨는데 딱 한낮에 이딴만 붙여놨는데요. 우리 신랑 또 하는 말이 그래요. 그럼 우리가 주는 공수는 뭘로 할래? 또 가만히 생각해 그래요. 그래서 아 그래 할아버지 알겠습니다. 다 뜯었어요. 그런데 사실상 정말 있죠. 손님이 딱 들어오는데 가슴이 콩닥콩닥해요. 그래서 이거 어떡하나 할아버지 쳐다봤어요. <clears throat> 할아버지 어떡해요? 딱 색깔 색깔 빨주노초 파남 보다가 빨간 거 까만 거 하얀 거 노란 거 빨간 거는 빨간 것들 다 있잖아요. 근데 거기에서 정말 공수를 똑같은 색깔도 다 많은데도 공수를 주시더라고요. 근데 그게 또 맞더라고요. 그래서 와, 나도 내가 이렇게 봐놓고 신기하다. 어? 할아버지 말이 맞아. 신령님들이 말이 맞아. 다 붙여서 이렇게 한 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? 우리가 다 가르쳐주는데, 그리고 네 머리에다 다 일러주는데 그 붙여서 하는 게 뭐가 의미가 있느냐? 그거 지금 자신 있게 봅니다. 뚜껑으로요. 제가 길에 가면 저 뚜껑으로 딱 저거 저 혼자 점사를 해요. 저 혼자 길에 뚝 떨어졌잖아요. 그러면은 아, 저거는 오늘 조금 기분이 괜찮겠네? 제 스스로 제가 <laughs> 혼자 마술을 걸어요. 그냥 오늘은 좀 조심해야지. 오늘은 조금 뭐가 생기겠네 하고 그렇게 그런답니다. 기타 인천 뚜껑보살입니다. 많이 구독해주세요.